할렐루야. 그간 건강하셨는지요? 저도 하나님의 은혜로 지난 몇 달간 잘 지내다 오늘 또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에 와서 한국어로 예배에 동참하니 제 마음 가운데 큰 감격이 있습니다. 저는 지난 몇 년 동안 아, 미국 교회를 섬기다 다시 본향으로 돌아온 느낌이 있고, 한국 교회에서만 느낄 수 있는 영성, 또 많은 섬기시는 분들 새벽부터 나와서 섬기시고 또 찬양에 큰 감격이 됩니다. 모두께 감사를 드립니다. 히브리서에서 가장 유명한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이 말씀이 필요하신 세 그룹의 사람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이 짧고 명료하기 때문에 긴 설명이 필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세 그룹을 향하여 바로 적용하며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첫 번째 그룹, 이 말씀이 필요한 그룹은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불신 세상입니다. 고민을 했습니다. 교회에 오는 사람들이 예수를 모르지 않고 우리가 거듭난 신앙을 갖고 있지만, 제가 친구들이 좀 있는데 불신자 친구들입니다. 그 친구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되는데, 그것은 젊었을 때 어쨌든 한두 번씩 교회를 왔던 기억들이 다 있었다는 겁니다. 친구 따라 왔었고 애인 따라 왔었고, 그런데 머무르지 않았어요, 교회에. 그걸 보면서 저도 설교자이지만 항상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설명하기는 참 부담이 됩니다. 왜냐하면 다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말이 한꺼번에 나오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나왔는데 제가 주의 복음을 잠깐이나마 설명하지 않고 지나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예수를 다 아는 사람은 주님을 찬송하면 되는 것이고, 혹시나 구원의 확신이 없거나 혹시 방송을 보면서 예수를 모르는 분들도 있, 있기 때문에 제가 잠깐 시간을 할애하여 그분들을 위하여 향하여 잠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지우개로 지우고 괄호를 쳐놓고 빈 곳을 채우시오. 제가 이렇게 시험 문제를 내드리면 예수를 믿지 않는 분들은 무엇이라 대답하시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지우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한 것이 있는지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면 저는 그분과 대화할 용의가 있습니다. 저는 지난 한 두 달 동안 섬기던 교회에서 사임이 진행되는 동안 몇 번에 걸쳐서 많은 이들과 이별을 하였습니다. 참 같이 섬겼던 장로님의 말씀에 같이 눈물을 흘리며 울었고, 또 각 노회가 지금 인볼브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섬기는 교단에, 섬기던 교, 교단에 노회에 가서 허락을 받고 노회 목사님들과 이별을 하였습니다. 미국에서 이렇게 자라시고 이렇게 공부하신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미국은 참으로 넓기 때문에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면 다 뿔뿔이 흩어져서 한국식으로 이렇게 동창 간에 이런 끈끈한 정 같은 게 없습니다. 저희 마지막 노회에 가서 우리 백인 목사님들 많이 계신데 그곳에서 제가 고별 설교를 하였습니다. 아무래도 십오 년 이상 그분들과 알고 지내는데 다 육십 대셨는데 이젠 다 칠십 대 중후반이 되셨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나누면서 목사님들께 감사를 드리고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제 선배, 동역자가 아니라 내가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그랬더니 백인 목사님들이 보통 그렇게 이모셔널하지 않거든요. 근데 몇몇 분이 우시고 또 와서 토닥여 주시고, 그러면서 한 두 분이 이제 코네티컷에서 목회하신 한 두 분이 내가 이제 살아서 너를 다시 볼 수 있겠느냐 한 두 분이 말씀하시고, 그래서 또 때가 되면 뵙겠지요. 이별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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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 두 달 동안 하였습니다. 많은 분들과. 그리고 지난주에는 이제 한국교회 부임하고 하면 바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를 키워주신 외할머니가 살아계셔서 잠깐 뵈러 갔었습니다. 구십오 세신데 이번 여름에 돌아가신다 했는데 안 돌아가시고 하나님께서 생명을 연장시켜 주셔서 제가 잠깐 뵈었습니다. 처음에 들어갈 때는 마스크를 쓰고 있으니까 못 알아보시는데 구십오 세신데 이제는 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스크를 벗으니까 알아보시는 거예요. 구십오 세신데 정신이 또렷하시고 첫 마디가 저한테 뭐라 그러시냐면 예쁜 내 새끼. 제가 예쁜 내 새끼입니다. 남의 집 귀한 자식입니다. 장손입니다. 할머니가 저를 키워주셨거든요. 나오는데 뭐 뭐라 그러겠습니까? 천국에서 뵙겠습니다 말, 말을 할 수가 없고 그냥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건강하세요 하고 나왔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언젠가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렸을 때는 그것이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중학생 때 한국에 있을 때 처음으로 그런 생각을 한 적이 한 번 있었습니다. 학교에서 도덕 선생님이 들어오셨는데 아직도 이름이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남득현 선생님이 들어오셨어요. 그런데 우리한테 물어보셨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학생들에게 너희들 커서 뭐가 되고 싶으냐? 그랬더니 거기서 까불이 친구 하나가 손을 번쩍 들고 이야기를 합니다. 선생님, 저는 빨리 커서 어른이 되고 싶어요. 그때 선생님이 너는 왜 어른이 되고 싶으냐 했어요. 그랬더니 저희 친구가 뭐라 그러냐면 저는 빨리 어른이 돼서 술 마시고 담배 피고 나쁜 짓을 하려고 빨리 어른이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보통 그때쯤 되면 그 선생님께서 이리 나와, 이리 나와, 칠판 잡어 이러실 줄 알았는데 그 선생님께서 뭐라 그러시냐면 그래, 너는 빨리 커서 어른이 되고 싶다고? 어른이 된다는 거는 네가 커서 자란다는 게 아니야. 어른이 된다는 거는 죽어가는 거야. 너희들은 지금 자라는 게 아니라 죽어가는 거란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열네 살, 열다섯 살 됐을까요? 저는 그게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기억납니다. 거기에 그 선생님 말씀하시는데 적어봤습니다. 나는 죽어간다.
나는 커서 대학교 가고 이렇게 살려고 그랬는데 그 선생님은 어린 우리들을 앉혀놓고 너희들은 나이 먹고 자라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죽어가고 있다라는 아주 무시무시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세계 인구를 구글에 쳐봤더니 팔십억이랍니다. 팔십억, 감도 오지 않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팔십억 인구 백 년 내에 다 죽습니다. 인도가 중국을 앞질렀는데 십사억, 십사억씩입니다. 한국도 저희 자랄 땐 사천만 그랬는데 이제는 오천만이라고 합니다. 이십팔억에 오천만 다 죽습니다. 한 명도 남김없이 숨을 쉬고 사는 이 세상의 모든 인간은, 사람은, 당신은, 여러분은, 저와 여러분은 언젠가 끝을 맞이하게 되는 게 바로 암울한 현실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성경은 희망 없이 죽어가는 인생들을 향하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시다고 하며 예수를 주라 고백하는 그 모든 사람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와 영원히 함께 살게 될 것이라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기독교요, 복음이요, 바로 크리스찬들이라는 말씀입니다. 혹시 방송을 보시거나 하면서 교회는 뭐 하는 데냐, 예수는 누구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저희와 같이 영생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시는 그 복된 곳에 제가 초대를 합니다. 그 영원하신 예수와 어떻게 영원히 살 수 있는지 간단히 말씀드린다면, 영생의 문, 그것을 여는 열쇠가 무엇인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멸망받지 않을 수 있는 길이 하나 거기 쓰여 있는데 그것은 뭐라고 쓰여 있습니까? 그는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는다 하십니다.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영생할 수 있는 방법은 예수를 믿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노력하는 것이 아니고 도를 닦는 것이 아니고 무엇을 바치는 것이 아니고 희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어야 사는 것입니다.
아무리 설교를 해도 요셉이 어떻게 살았는지 알고 에스더가 어떻게 살았는지 알고 다윗이 어떻게 살았는지 알고 예수 없이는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짐한 것이 어떻게든지 예수님 복음 이야기를 종종 해야겠다. 문맥에 안 맞아도 그냥 마지막에 예수 이름 이야기하고 예수 믿으라고 내가 말해야겠다. 제가 다짐을 하였기에 첫 번째 그룹은 혹시나 죽음이 두려우신 분들, 영생의 소망이 없으신 분들을 향하여 예수 믿으시라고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히브리서 오늘 말씀이 필요한 두 번째 그룹, 바로 영생장로교회 성도님들이십니다. 지금 이 교회는 과도기고 변화의 시기입니다. 아무도 변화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두렵거든요. 변화는 항상 불확실하기 때문에, 항상 두렵기 때문에 변화를 좋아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입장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해보면 얼마나 두렵고 떨리시겠습니까? 몇 달 전에 이 라이브로 하는 방송에서 본교회 장로님께서 기도하는 것을 제가 한번 들었는데, 그분께서 망망대해에 떠 있는 느낌이었다 기도하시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여기 이 교회 성도님들께 왜 오늘 본문 말씀이 필요하냐면 바로 그 전절 말씀 때문입니다. 지금 전화를 걸어서 하나님께, 하나님, 지금 저희가 이 교회가 변화기인데 제가 두렵고 떨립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무슨 말씀을 저에게, 이 교회에게 해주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여쭤보신다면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름 아닌 오늘 본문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말씀이 십삼 장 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혹시 보여주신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동일하시다는 말을 왜 하셨을까요? 그냥 예수님 영원하다는 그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하신 게 아니라 지금 흐름이 있습니다. 문맥이 있습니다. 바로 그 전절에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칠 절과 팔 절의 연결점이 없는 것 같아 보입니다. 뜬금없이 예수님이 동일하시다는 말씀을 하시는데 하나님이 실수하시지는 아니하셨을 겁니다. 십삼 장 칠 절을 주석가들이 무슨 말을 하나 찾아보면 다들 하는 말이 그것입니다. 이때 히브리서를 받고 있는 성도들, 초대교회 성도들, 어떤 상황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일러주고 인도하던 자들 누구겠습니까? 목사 아니면 장로입니다. 그분들이 지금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있는 것입니다. 은퇴라는 개념이 그때 있었을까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하늘나라로 가시기 시작했던 때 아니냐 주석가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 이분들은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아마 이때가 사도시대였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보고 들은 사람들이 이젠 죽어가는 것입니다. 그들의 제일 제자, 다음 세대의 제자들도 죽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두렵고 떨렸겠습니까? 로마 시대입니다. 일 세기 말 핍박이 시작될 때였습니다. 또 그러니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던 그 영성 있으시던 목사님들이 이제 사라지기 시작할 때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두려워 떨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내가 예비하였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라 갑자기 십삼 장 팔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제 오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라는 말씀을 던져주면서 문맥상 그게 그러면 무슨 말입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이 여태 너희에게 복음과 말씀을 선포하셨던 분들은 돌아가시고 하나님께 돌아가시지만 너희가 혼자 된 것 같지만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변치 아니하시고 모든 것을 교회의 유익을 위하여 섭리하시며 너희를 인도해 줄, 주실 것이니 너희는 예수를 바라보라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제가 히, 아, 팬데믹 때 깨달은 것이 하나 있는데, 팬데믹 때 얼마나 두려웠습니까? 처음에 초창기에. 그때 거의 모든 목사님들이, 저를 비롯해서 모든 목사님들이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성경 말씀을 되게 많이 하셨습니다. 근데 제가 가만히 느끼기에 지금 바이러스가 창궐한데 아직 해법이 없는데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것이 맞는 줄 알지만, 그것이 하나님 말씀인 건 알지만 사람의 마음이 두려워하지 말라 한다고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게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깨달은 것은 그겁니다. 아, 그렇게 직접적으로 얘기하면 이게 되지 않는구나. 차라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얘기하면 그 결과 두려움이 떠나가는구나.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세대교체가 일어나고 아무것도 붙잡을 것 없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그 말씀을 던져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교회 성도님들께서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실 때에 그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두려움이 눈 녹듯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살 길입니다. 다 두렵습니다. 성도님들도 두려우시고, 입장 바꿔서 저는 어떨까요? 저도 예수님 바라보겠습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께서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 그룹, 이 말씀이 필요한 세 번째 그룹 사람들이 제 마음 가운데 생각난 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것은 신앙생활 하시다 지치신 분들입니다. 우리가 그러면 안 되는데 신앙생활하다 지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아, 오늘 꼭 나가야 하나? 많이 했는데 좀 쉬어야 되지 않나? 지칠 때 있습니다. 제가 이 동일하시니라, 이 동일이라는 단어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동일하다. 예수가 동일하시다. 동일하다는 게 무슨 뜻일까 한번 찾아봤습니다. 근데 잊고 있었던 게 깨달아지는 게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다 이것을 원어를 배웠었는데 원어에는 동일하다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헬라 말에는 없어요. 동일하다, 이 문장을 가서 찾아보니까 아, 그랬지, 맞다, 기억이 납니다. 저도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계속 그 자신일 뿐이다. 그것을 동일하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동일한 이유는 문자적으로 보니까 예수는 예수 그 자신이라는 거예요. 영원토록 그 자신 그대로 그대로 가시는 게 예수가 동일하시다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우리의 신앙생활을 보니 무엇이 보이느냐? 우리 삶에 또 신앙생활에 많은 어려움과 문제들이 어디서 오나 생각해 보면 내가 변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나를 향한 사랑은 변하지 않는데 내가 그를 향한 사랑이 식은 거거든요. 예수님은 겸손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변하지 않는데 내가 조금 나아졌다고 교만해지고 거칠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는 변하지 않는데 내가 변하는 거예요. 가정에 왜 문제가 있습니까? 사랑이 식을 때 문제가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영성이 떨어지고 신앙생활에 지치게 될 때에 우리는 한 세 가지 반응을 보입니다. 종합적으로 어떠한 반응들이 나오냐면, 헌신이 떨어지는 내 모습을 보고 죄책감에 더 헌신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래 못 가는 것을 종종 봅니다. 지금 여기 앉아 계신 어르신 세대의 성도님들은 그것을 해내신 성도님들 세대이십니다. 그런데 고생을 안 한 저희 세대는 그것이 쉬운 것이 아닙니다. 내가 헌신이 떨어질 때 더 헌신해야지 얼마나 갈 수 있을까요? 또 다른 반응은 무엇입니까? 아우, 지친다. 이제 좀 쉬자. 근데 쉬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돌아오기가 힘듭니다. 또 다른 반응은 무엇이냐 생각해 보면 새로운 것을 찾는 거예요. 여러 것을 시도해보고 이것도 바꾸고 저것도 바꾸고 많은 것을 시도하지만 그 마음은 공허할 따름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회복의 시작은 영원토록 변치 아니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내가 바라보는 데서 시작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영성이 떨어질 때 그 어떤 것도 여러분의 영성을 세워주기가 힘듭니다. 우리는 남을 의지하려고 하거든요. 엄청난 설교를 듣고 내 영성이 살아나기 원하지만 뭐 그것도 맞는 말씀이죠. 근데 지속되는 기쁨은 찾기가 힘듭니다. 우리는 마치 핸드폰 같아서 쓰다 보면 방전이 되는데 그걸 다시 꼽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콘센트에 다시 꼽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콘센트가 변치 아니하시는 예수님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 여기저기 막 쫓아다니고 듣고 할 그런 것보다 조용히 어느 날 저녁 문 닫고 들어가셔서 이 성경을 펴놓고 이 말씀 앞에 내가 서는 겁니다. 내가 서면 나의 변한 모습이 보이게 되기 때문에 두렵고 부끄럽습니다. 어, 내가 옛날에 안 그랬는데. 이게 거울이, 거울이거든요. 변하지 않는 예수님. 부끄럽고 내 자신에 실망되고 낙심되고 내가 내 자신을 정죄하고 되지만 변하지 아니하시는 예수님 앞에 그대로 엎드려 계시면 어떠한 일이 일어나느냐? 그의 변치 않는 사랑과 은혜와 긍휼로 여러분들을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직접 하셔야 돼요. 딴 사람이 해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른 요행도 없고 지름길도 없고요. 다른 누가 와서 여러분들을 세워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영원히 변치 아니하시는, 나를 영원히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를 묵상하시고 그에게 나아가시고 그에게 부르짖을 때에만 우리가, 우리가 살 수 있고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읽었는데 아까 바로 그 전절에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삼 장 십사, 십오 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당신이 뱀처럼 들려야 한다고 하십니다. 그러니 무엇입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 생각하지만 또한 어떤 의미에서는 들리신 예수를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 또한 믿음의 범주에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뱀을 든 것 같이 들려야 한다. 그 말씀은 민수기에 나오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범죄했을 때 불뱀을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처방전을 주셨는데 아주 시시한 처방전을 주십니다. 무슨 약을 쓰라는 것도 아니고 무슨 큰 희생을 드리라는 것도 아니고 뭐라 그러냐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마다 놋뱀을 쳐다본즉 살더라. 요한복음에서 당신이 놋뱀이라고 얘기하십니다. 당신께서 십자가에 들리시고 부활하시고 들리셨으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민수기 그 상황처럼 놋뱀처럼 높이 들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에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모르는 사람도 믿음으로 예수를 보면 구원받는 것이고, 변화의 시기에 두려움에 떨고 있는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변치 아니하시는 예수님이 해답이라고 히브리서를 통하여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말씀하신 그 예수를 바라볼 때 평강을 누리게 될 것이며, 신앙생활에 지쳐서 이제는 더 할 것이 없다, 무엇이 남았느냐, 다 해봤다, 지쳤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놋뱀처럼 들려올리신 예수를 직접 믿음으로 바라보실 때에 사랑과 은혜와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세워주실 것입니다. 사람이 무엇을 하겠습니까? 이 교회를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목적은 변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불모지에 세워진 이 교회, 동일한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다음 세대를 구원하는 방주의 역할을 하는 귀한 교회로 세워주실 줄로 믿고 바라볼 때에 하나님께서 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